상대로 신성훈 선수에게 승리를 거뒀었고, 반대로 곽준혁 선수는 이번 대회 경기 컨셉이 좀 독특한 게 몇 점을 실점하든 상관없으니까 나는 골을 넣겠다. 약간 이런 접근법을 가지고 있어요.
어, 예.
상대에게 아랑곳 않고 본래 플레이를 보여주겠다. 이런 곽준혁 선수의 접근법이 예상이 됩니다.
아주 이 정말 좋은 분위기를 내고 있는 곽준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저격성 엔트리를 보여준 김성훈 선수도 쉬운 상대가 아닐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어, 라인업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스쿼드 한번 체크해 주시죠.
네, 크레이지윈. 뭐 과거에 과거부터 곽준혁 선수는 에우제비오 활용이 참 좋았고 음. 애정도를 보여줬었는데 역시나 엘에이치 에우제비오 금카를 통해서 중앙지역에서의 양발 중거리나 침투 보여줄 거고요. 뭐 아이콘 호나우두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엄청난 가격을 라이브 서버에서도 형성하고 있는데 침투에 능한 플레이어들이 이 삼공이 사이삼일에서 자리 잡고 있는 곽준혁 선수의 침투력 다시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김성훈 선수는 제트디 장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중앙지역에 있는 밀러나 뭐 레반도프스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반 페리시치까지 양발잡이 공격수들의 굵직한 한방, 제트디의 한방 이런 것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뭐 킥이 좋은 선수들로 일, 이 선이 구성되어 있는 아, 김성훈 선수의 팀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이 곽준혁 선수 팀에서 크레이지윈에서 역시 들여다볼 만한 포인트가 브레메 선수인 것 같아요.
네.
네,
오른쪽 풀백의 이 선수는 워낙 킥이 좋고 이른바 양발의 관여 능력이 실제로도 뛰어난 선수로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최근에 피파온라인 사에서도 오른쪽 풀백의 공격력을 극대화하고자 안드레아스 브레메를 쓰는 경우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자, 이제 스쿼드까지 체크를 했습니다. 일 위 굳히기를 해야 할 크레이지 윈이냐 아니면 분위기 반전을 해야 할 팀플렉스 게이밍이냐. 자, 선봉 간의 대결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곽준혁 그리고 김성훈 간의 맞대결 경기 준비 완료됐습니다. 삼 라운드 시작 첫 번째 승리를 누가 가져가게 될지 바로 출발합니다.
박주영 동료와 호흡이 좋습니다.
곽준혁은 오늘 경기에서도 다득점으로 승리한다면 이번 대회에서 이 선수를 이길 플레이어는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만약 지금 이 승이 아니라 또 득점이 많이 없었어도 곽준혁 선수가 플레이를 할 때 기대치에 대해서는 항상 언급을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성적과 어, 경기력 다 잡고 있거든요.
예.
그런 곽준혁을 상대하는 김성훈 부담이 될 겁니다.
자, 시작부터 전방으로 밀고 나가는 곽준혁이고요.
곽준혁 선수가 최근 폼 자체가 그냥 좋다고 보는 게 역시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십칠 시부터 쓰실 수 있는 어, 쿠폰 나갑니다. 기대 이상 챔피언십 사, 숫자 사입니다. 기대 이상 챔피언십 사 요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어, 실제로 이케이리그 챔피언십의 어떤 내용이나 지금 어떤 기세가 기대 이상이라고 봐야죠.
그럼요.
네, 지금 스튜디오의 열기도 상당히 치열합니다.
어, 실제로 이명철 해설위원이 굉장히 땀을 흘리고 있어요.
네, 좀 약간 좀 후끈후끈해서요.
예.
네, 더운데 에너지도 그만큼 느껴집니다.
네, 그렇죠. 사탕이 손에서 녹아버리는 대기실에서의 에피소드도 하나 만드셨는데요.
<laughs> 그렇죠.
아, 맞아요.
네, 저는 그걸 처음 봤어요.
어, 예.
사탕을 쥐고 있다가 사탕이 줄줄 흐르더라고요. <laughs> 네.
예. 입에 넣었더니 젤리였습니다.
예.
어, 자, 일단 경기 초반부에는 김성훈 선수가 육삼일영으로 내려버리면서 이 곽준혁 선수의 초반 분위기를 한번 수비적으로 꺾고 들어가는 모습들이 있었죠.
자, 킴이 오른쪽으로 벌려줬는데 공을 잡아내지 못합니다.
어휴, 네. 음, 넓게 주는 아이디어는 그래도 괜찮았다고 보이고요.
예.
뭐 역시 오프라인 무대의 경기이기 때문에 실수가 나오더라도 옆에 팀원들이 계속 격려를 해주고 그러한 모습들 적극적으로 좀 조력해주는 모습들이 역시 보이네요.
사이삼일에서의 곽준혁은 양쪽 풀백들이 아무래도 프리한 상황에서 볼을 잡고 전개하는, 즉 측면에서의 playmaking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위아래 전개하면서 풀백들이 볼을 소유하는 타이밍들을 많이 만들어주고 있죠.
네. 자, 왼쪽에는 지르코프, 오른쪽엔 브레메가 있고요. 그 공을 뺏어낸 김성훈. 중앙 쪽 발락. 역시 어, 이십이 토티 레반도프스키 활용이 굉장히 중요한 팀플렉스 게이밍입니다.
네, 한 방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어쨌든 제트디 존에 진입하는 순간에 김성훈 선수의 득점력은 분명히 불을 뿜을 수 있습니다.
김성훈의 마테우스.
네, 소유를 일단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아, 정말 이 일, 이 선 감아차기에 능한 자원들이 있는데 서서히 전진을 하죠.
좋은 패스네요.
오, 자, 중앙 잡고 올라와서 오른쪽 마운트에게 열어줬는데요.
오,
지르코프의 수비.
네, 엔드라인 타주면서 직각으로 내려갈 듯한 심리전을 한번 걸었고 뺏기더라도 이렇게 코너킥이 되니까 김성훈 선수의 영리한 드리블이었습니다.
붙여주죠.
오, 자, 스커프 잡았어요. 한 번 더 먼쪽에.
마운트 반대쪽 지나갑니다.
근데 토마스 밀러라는 선수가 그냥 위치를 잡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기대가 돼요.
그렇죠.
이 선수의 그 천부적인 off the ball, 정말 골 감각이 있고 골 위치 선정을 잘 가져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항상 밀러의 이런 공간 침투, 연계 능력은 주목이 좀 됩니다.
뭐 이 선수가 전체적인 커리어에서 약간의 부진한 타이밍이 있었지만 결국엔 다시 올라왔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난 시즌은 후반기 때 체력적으로 좀 부침이 있었어요.
네.
이제 밀러도 어, 베테랑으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라는 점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진짜 오랫동안 봐온 선수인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해서 피파 온라인 쓰리 때부터 좋았던 선수인데 지금도 여전히 좋은 선수 능력치를 보여주고 있죠.
남아공 월드컵 때 우리가 이 선수를 루키로 주목을 했으니까요.
예.
네, 저는 피파 온라인 쓰리 때 십사 월드컵 시즌에 밀러를 참 잘 썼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아직도 좋습니다.
아하. 제비, 호나우두. 자, 곽준혁도 공간을 찾아서 보고 있는데
이거죠, 브레메.
와, 넓게 맞네요.
측면 역시 양쪽 풀백.
자, 브레메 킥이 좋아요.
야, 잘 열었습니다.
어, 호나우두
호나우두 왼쪽
호나우두 제비!
자, 와!
골!
야, 정말 빠르네요, 곽준혁.
어, 리듬 타는 곽준혁 일 대 영입니다.
네, 공격의 시작 역시 측면적으로 오버래핑 돌아주는 브레메의 움직임이 너무나 좋았었고 중앙 지역에서 제트킥 호출이었나요?
네.
호나우두가 바로 볼을 받아주면서 위쪽에 전개하고 마무리까지 곽준혁스러운 마무리였습니다.
아, 그리고 역시 이른 실점. 게다가 김성훈 선수도 소요했던 시간이 직전까지 있었거든요.
그렇죠.
아, 아무래도 팀플렉스 게이밍이 이번 대회 부진하고 첫 주자 김성훈의 결과가 중요한 만큼 첫 실점이 나온 상황에서 지금의 표정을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부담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세를 곽준혁에게 처음부터 내줬다라고 생각해도 틀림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막 수비적으로 육삼일영 내려버리면서 버티는 초반부의 모습도 있었었고 좀 흐름을 잡는 듯 싶었는데 지금 실점해버리는 바람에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도 마운트 쪽에서 실마리를 좀 풀어보려고 하는 김성훈인데요.
그렇죠. 어, 가운데 들어왔어.
리턴.
음, 요거는 좀 앞섰죠.
아!
여기서의 미스가 살짝 있었었고 사실 김성훈 선수가 아래쪽에 풀백에 오버래핑이 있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쓰면서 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드는 장면입니다.
예.
골 자체는 어쨌든 곽준혁 선수가 풀백을 잘 활용해서 들어갔잖아요. 역시 키 플레이어 브레메 선수의 공격 관여는 요즘에 이 선수들 플레이 볼 때마다 저는 브레메의 존재감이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네, 엄청나죠. 뭐 새로 나온 클래스들도 뭐 중거리 장착하고 뭐 완전 육각형 그 자체니까 볼란치에 쓰는 경우들도 있죠.
어,
팀 케미도 워낙 좋고요.
굉장히 힘도 상당히 좋은 선수에 속하고요.
네,
인테르 독일 삼 인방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뮌헨 케미도 들어가 버리니까.
그렇죠.
아, 또 나와요.
자, 지르코프!
왼쪽 지르코프 열렸죠.
이번엔 지르코프.
역시 양쪽 풀백의 곽준혁이고요.
자, 아래쪽 심리전
오!
에토 골!
에투!
와! 또 한 번 같은 패턴.
야, 이거 곽준혁 누가 막나요?
야, 이거 진짜 제가 딱 그 말씀 드리고 싶었었는데 누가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
네.
야, 절대 독주 곽준혁.
와.
와, 저 오늘 아 이번 대회 그냥 기세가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김성훈 선수도 와, 이 쉽지 않은데라는 표정이 눈에 읽히고요. 곽준혁의 표정이 지금 어, 더 넣을 거야? 이 표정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진짜 이 혼연일체가 된 것 같아요. 경기장 안에서의 선수들 하나하나와 뭔가 그 곽준혁이 하나가 된 듯한 느낌.
네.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골을 두 번째까지 성공시킵니다.
야, 곽준혁의 두 방이 딱 나오고 순식간에 전반 시간이 지나갔는데 풀백 활용 능력이 기가 막히네요.
네.
네.
지금 피파 온라인 포에서 또 중요한 것들이 저런 풀백 활용인데
네.
그렇죠.
뭐 실제 축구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첫 번째 득점 장면 요거죠.
브레메의 첫 번째 골 장면에서 역시
역시 브레메부터였어요.
예.
와, 그리고 뭐 호나우두와 에우제비우까지 이게 풀백 쪽에게 볼을 주고 박스로 다시 이제 넘겨줄 때 박스에서 어떤 패턴으로 슈팅까지 만들지에 대해서 곽준혁 선수가 미리미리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는 지르코프.
이것도 그렇습니다. 와.
야, 여기 또 원터치예요, 다. 네.
네.
그러니까 위아래는 다 뭐 에우제비, 호나우두, 에투 이런 선수들 결정력 박스 안에서는 넘사거든요.
그렇죠. 그 측면에서 시작을 해서 중앙 쪽으로 오는 어떤 그 패스워크 때문에 수비 라인은 흔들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주 빠른 타이밍에 득, 타이밍에 득점까지 나오는 이 곽준혁.
네.
글쎄요, 일단 어, 아직 꽤 많은 일정이 남아있는 이번 챔피언십 리그 일정입니다만 초반부는 곽준혁의 이 대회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현재까지 곽준혁밖에 생각이 안 나요.
예,
사실 김성훈 선수가 이번 경기 못 풀고 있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계속 삼선을 위주로 중앙에서 볼은 좀 순환이 되고 있어요. 밀러에게도 이제 공간 침투가 나오고 있고요.
네, 근데 결정적으로 들어가는 박스 안으로의 침투 패스, 예, 이런 키패스들이 곽준혁의 수비 집중력에 의해서 커팅을 당하다 보니까 뭔가 슈팅 타이밍을 못 가져가고 있는 것이 김성훈 선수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럽겠네요.
네. 아, 그 에투를 활용한 또 드리블까지 측면을 계속 자신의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어, 자, 지금까지 기록으로 봤을 때 곽준혁은 two shot two kill입니다.
네.
예.
김성훈은 아직까지 슈팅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서운 게 이 사 이 삼 일이 왜 지금 피파 온라인 포에서 가장 좋느냐. 저렇게 좌우 공미가 상황에 따라서는 윙포 역할도 할 수 있는 역할도 있고 좌우 공미가 좁히면 측면 공간 자연스럽게 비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동시에 상대 풀백 끌어내고
우와!
오!
와! 케빈 더브라이너!
스코어 삼 대 영.
와, 잠깐 아차하면 골이 들어가네요.
곽준혁!
네.
이게 결국 쓰리 공미의 포인트죠. 중앙으로 살짝 좁게 들어오면서 중원 숫자 고리를 만들고 박스 침투 숫자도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글쎄요, 김성훈 선수의 표정은 아 잘한다, 아 약간 이런 느낌의 표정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 아 여기서도 실수가 나오는 건 사실
어. 아 이거 이
네. 이제는 좀 삼선 지역에서 끊는 상황들이 점점 더 비춰지고 있는 곽준혁 선수의 상황이에요.
네, 지금은 아, 김성훈 선수도 멘탈이 좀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점을 하더라도 지더라도 득점이 필요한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와일드카드.
그렇죠.